추석 연휴 가족들과 함께 잘 보내고 계십니까? 김성수 TV가 마련한 추석 특집 돌아온 파격수다 지금서부터 시작해봅니다. 자, 파격수다의 든든한 지킴이 김원식 평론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사실 파격수다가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서 이제 고정 편성이 못 되고 있는데 <laughs> 그런데 굉장히 또 이 대중문화를 통해서 우리 세상을 읽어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매체에 기자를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더가 내려왔다. 그러면서 문화 따윈 하지 말고 경제로 다 포진시켜라. 문화를 다루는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게 추석 특집이다 보니까 그래도 김성수 TV가 잊지 않고 문화를 다루는구나. 더구나 고품격이라고 해서 특집을 다룬다니까 반가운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모 채널이 어딘 줄 알겠네요. 보도 전문 채널일 것 같아요. <laughs> 사실은 그 대중문화와 관련돼서 좀 더 깊이 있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설 자리가 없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뭐 일부 그 예능에서 오히려 그 깊이는 없어도 그냥 이렇게 감상을 갖다가 얘기하는 그런 형태로는 쓰고는 있는데, 진짜 이 대중문화 콘텐츠가 세상을 읽어나갈 수 있는 교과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많이들 알고 있는데도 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는 걸까요? 이게 어리석은 질문이지만 김평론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김성수 TV를 안 봤기 때문이다 생각이 들어요.
예.
김성수 TV를 정말 정주행 하시면은 그 가능성과 또 역할, 효과 이런 걸 충분히 알 수 있을 텐데, 이제 그런 점에서 김성수 TV가 계속 파격 수사를 해야 된다.
예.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는요, 한 가지 이렇게 모범적인 사례, 성공 사례가 나오면 쫙 이렇게 같이 가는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언젠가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자, 오늘 제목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K-드라마의 최신 무기는 과거사 해결이다. 드라마 부분의 최신 트렌드를 짚어보면서 문제적 작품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이 작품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사회의 걸림돌이 되는 것, 그 정체를 갖다 좀 이제 알아보겠고요. 그리고 뉴진스가 직접 폭로를 했습니다. 지금 녹화되는 시점으로는 어제 자신들이 새로운 채널을 일부러 파서, 그리고 아무도 이런 신경을 쓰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아주 돌발적으로, 그렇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하고 준비해서 뉴진스 멤버들이 직접 뉴진스 수납 사태에 대해서 고발하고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25일까지 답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 방송이 진행되고 있는 시점은 추석 연휴의 첫 번째 날이니까 16일입니다. 16일인데 열흘도 안 남은 시간 동안 하이브가 과연 반성하고 문제를 되돌려 놓을 수 있을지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짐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라마 얘기부터 시작해 봅시다. 스타투데이라고 하는 매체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를 냈는데, 낮과 밤이 다른 그녀서부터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까지 SLL 글로벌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다. 저희는 이런 기사를 보면 좀 핀트가 어긋났다고 <laughs> 생각을 하죠. SLL이 글로벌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분석은 그냥 평가도 아니고 존재하고 있는 수치일 뿐이죠, 사실.
네. 대부분 요즘에 보면 이제 OTT가 등장하면서 이제 플릭스 패트롤이라고 하는 그 직접 사이트 보면 글로벌 몇 위 했느냐 뭐 이런 것만 나오고 정작 <laughs> 내용 분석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심지어는 요즘에는 이제 매체가 많다 보니까 줄거리만 쭉 이렇게 나와요.
예.
심지어는 줄거리도 뭐 매 회차마다 나오고 그게 의미가 뭔지는 좀 잘 안 나와가지고 이 파격 수다처럼 저 의미를 분석하는 컨텐츠들이 많이 없어서 이런 컨텐츠가 글로벌 순위에 <laughs> 올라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흥행 가도를 달리게 된 거는 결과일 뿐이고, 그러면 왜 어떤 무기들을 갖췄기 때문에 글로벌 인기가 있는 것인가?
네.
그 무기가 뭘까?
그렇죠.
그런 걸 분석을 해줘야, 아니 작가들도 그렇고 또 회사도 그렇고 그런 기준을 가지고 좀 더 면밀하게 기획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해외에서 인기가 있으면은 그 해외 팬들이 도대체 그 낮과 밤이 그 다른 그녀다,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다, 그러면 좀 더 알고 싶어 하거든요.
그렇죠.
뭔가 좀 해석을 해주고 뭐 이런 게 풀이가 필요한데 그런 작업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작 해외 팬들이 볼만한 그런 리뷰들이 없다. 이런 점이 참 너무 아쉬워서 김성수 TV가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예. 이 K-드라마들의 약진은 정말 놀랄만한 상황입니다. 사실은 K 드라마들이 막 오징어 게임으로 인해서 엄청난 주목을 받을 때도 사람들은 이거는 뭐 한번 이러고 말 거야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고, 우리 같은 자본력과 이렇게 정말 이 제작진들의 층이 굉장히 얇은 그런 곳에서 지속적으로 글로벌한 그런 히트작을 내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울 거라는 분석들이 지배적이었는데 최근에 업계의 인식들은 어때요? 좀 달라졌습니까?
이제 많이 달라졌고요. 사실 이제 오징어 게임 많이 말씀을 하셨지만은 지금 현재 오징어 게임이 보여줬던 그런 생존 게임 방식, 약간 이제 서구에서 좋아하는 그런 방식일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토종 OTT도 굉장히 선전을 하고 있고 그 포맷들도 굉장히 다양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뭐 이제 OTT의 회원 수가 사실 여성들도 상당히 차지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성 서사와 캐릭터들이 매우 약진하고 있습니다. 여기 낮과 밤이 다른 그녀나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보면 또 이제 여성 서사이기도 하지만 여성 캐릭터에도 해석할 여지가 좀 있거든요.
예.
폭군도 마찬가지고 또 이런 점이 또 요즘에 많이 회자되는 내용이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K-드라마의 새로운 무기들을 갖다 좀 정리를 해보자면 우선 말씀하신 대로 여성 서사. 그러니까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비약적으로 여성들이 주인공인 그런 드라마들과 여성 서사를 밑에 깔고 있는 드라마들이 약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낮과 밤이 다른 그녀, 사실은 투톱 여성이에요.
그렇죠.
이정은 씨하고 <laughs> 1인, 그러니까 2인이 인력을 하고 있는 그 드라마가 굉장히 사랑을 받았고 이정은 씨는 막 여기서 날아다니죠.
정은지, 이정은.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정은 씨가 오히려 정은지를 압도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압도하죠. 실제로 티켓 파워는 정은지가 있다고 <laughs> 생각해서 시작을 했는데 까봤더니 이정은 분량이 더 많아요.
그렇죠. <laughs> 처음에. 아니 심지어는 뭐 춤을 더 잘 춘다.
그렇죠.
약간 에이핑크도 그 춤을 벗어나긴 했지만은 더 현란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낮과 밤이 다른 그녀도 여성 서사로 얘기될 수 있고, 굿 파트너, 여기에는 지금 없지만 TVN, 토종 OTT에서 열심히 온갖 그 정부의 지원을 다 빨아먹으면서 <laughs> 홀로 성장하고 있는 TVN, 티빙도 지금 오리지널 컨텐츠들을 내고 있는데 오리지널 컨텐츠가 다 지금 보면은 여성 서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네.
지금 왕후 얘기 다루고 있는 그것도 역시 우씨 왕후도 역시 전종서.
우시왕후 같은 경우도. 네.
아, 진짜 매력적입니다.
사실 그거 같은 경우도 여성 캐릭터가 좀 바뀐 거고, 사실 또 굿파트너 같은 경우 워맨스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느낌인데, 그 우시왕후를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고구려 시대를 배경으로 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워맨스. 맞아요. 예.
대부분 사극하면 조선시대 사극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점이 좀 질리다 이런 표현도 했었는데, 고구려 우시왕후가 실제 인물이고요.
예.
이걸 바탕으로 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여성 서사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그 여성 서사 하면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맨날 뭐 천추태후처럼 막 심지어 무술을 해야 마치 남성성과 대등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는데 미실부터 그게 깨지기 시작했잖아요.
외척. <laughs> 예. 그렇죠.
여성성을 그 여성성의 특유의 그런 리더십이라든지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그 파워풀한 모습을 보이는 우시동화 같은 경우는 무술도 실제로 해요. 근데 굉장히 지략과 감성이 뛰어난 인물로 나오거든요. 그걸 이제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세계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여성 캐릭터의 새로운 면모를 참 보여주고 있다.
적극적으로. 예. 예.
이렇게 생각이 들고 왕좌의 게임에 비유되는 것도 약간 이해는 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예전과 전혀 다른 여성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맞아요.
굿 파트너 같은 경우도 남자들은 전부 그냥 boys on the side. <laughs> 남자들은 전부 밖에 밀려 있고 실제로 여자 둘의 그 독특한 그런 지략과 해결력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죠.
그렇죠. 사실 이제 이전의 드라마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여성이 등장했을 때 한 남자를 두고 삼각관계를 형성했고 그리고 심지어는 악녀로 이제 능력 있는 여성들이 소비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워맨스라는 거는 결국에는 여성들이 이제 뭐 남성들의 브로맨스처럼 처음에 이제 굿파트너도 이제 좀 노련한 그런 선배 변호사에다가 신입이 등장을 해가지고 신입하고 이제 노련한 선배하고 약간 티격태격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신입 같은 경우는 자기 세계관이 있는데 선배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기분이 상하는데 선배 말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선배도 자기가 이혼의 위기에 당하니까 어쩔 줄을 모르는 그 사이에 벌어지는 거예요.
음.
결국에는 두 사람이 연대를 해가지고 공동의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것이 또 세계 글로벌 팬들한테 이제 호응을 받게 되면서 이제 한류 드라마가 된 거죠.
그렇죠. 주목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이 여성 서사가 두드러졌고, 그리고 이제 그 여자 배우들의 약진이 굉장히 두드러지죠. 여성 서사가 있으니까 당연한 그런 결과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저평가됐던 여성 배우들의 탁월한 연기력과 또 캐릭터 분석력이 정말 주목을 받고 있고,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 아주 경쟁력 있는 그런 콘텐츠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도 함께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한국적인 보통 그 한국적인 특별한 경쟁과 관련돼 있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옛날에는 무기였다면 지금은 과거, 특히 이제 약간 Y2K 그 감성, 그 감성을 같이 엮어가지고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면 현재 문제가 해결되는 이런 독특한 스토리텔링을 갖고 있는 드라마들이 사랑받고 있어요.
음,
지금 이 낮과 밤이 다른 그녀도 사실은 그 계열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자기가 해결하지 못하고 희생자까지 됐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랬는데 그것이 자기 조카에 의해서 다시금 재현이 되는데 그걸 해결함으로써 이제 이모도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20년 전에 비슷한 곳에서 비슷한 살인마에 의한 피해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때는 그냥 자기를 개구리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적극적 대응도 못하고 오히려 자기가 피해를 입혔다고 할 수 있는 자기 가족들한테 막 뭔가 책임을 떠넘기고 하다가 결국은 붕괴를 했는데, 그런데 지금은 적극적으로 자신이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과거의 잘못에 대한 솔직한 시인과 반성과 대응이 나오면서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독특한 구도를 갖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하고 낮과 밤이 다른 그녀는 뭐 장르가 약간 좀 달라요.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어떻게 보면 낮과 밤이 다른 거 같은 게 복합 장르이긴 하지만 거기엔 약간 환타지 요소가 있습니다.
판타지죠.
왜냐하면 20대 여성과 50대 여성이 오가는 거거든요, 낮밤이. 그래서 뭐 고양이의 어떤 그 신비스러운 미스터리한 현상 때문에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어쨌든 요즘 드라마의 특징은 이유를 묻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선지업과 투여해서 뭐 과거 여행으로 가는 게 뭐 과학적으로 가능하냐 이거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고 메시지가 중요합니다.
전혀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약간 환타지 로맨스 코미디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는 그야말로 리얼리즘, 리얼리티가 충만한 작품인데 공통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낮과 밤이 다른 그러에서는 연쇄 살인이 일어났는데 그 문제가 그냥 유야무야 사라져요. 근데 결국에는 시간이 지났어도 그 살인범은 계속 살인을 저지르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 살인범이 잡혔더라면, 그 문제가 해결됐더라면 더 이상 희생자가 안 됐을 텐데, 또 희생자가 안 나왔을 텐데, 그게 계속 연계되고 심지어는 임순의 조카인 이미진을 해치려고 하는 상황까지 또 오게 되니 결국 이건 가족 간의 문제만이 아니고 사회적 문제이고, 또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는 이제 모텔에서 살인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문제가 그냥 묻힌 게 아니고 그 모텔에 관련돼 가지고 언론의 보도 때문에 사람들이 그 불매 운동 내지는 혐오 시설로 간주해서 결국 어렵게 서민인데 고생고생 해가지고 돈을 모아가지고 모텔을 열었는데 그런 언론 보도의 문제 때문에 결국 폐업하게 되고 심지어는 부인은 자살하고 자기는 치매 환자가 되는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렇지만 그 가족인 아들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죠.
음. 음. 그렇죠.
그 가만히 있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김윤석 씨가 맡았던 또 다른 이제 요즘에 게스트하우스가 유행하니까 그걸 했는데 거기에 펜션이 이제 있었는데 거기에 결국에는 살인마가 또 등장하는 거죠.
펜션, 펜션. 예. 그렇죠.
만약에 그 과거에 그런 이 윤계상 씨가 있었던 모텔 사안이 공유되고 그러지 알려졌다 그러면 이 김윤석 씨가 맡았던 그런 이제 역할에서 보였던 혼란과 방황, 은폐, 남모른 채 하려고 그러고 이러지 않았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그게 없었겠지.
그래서 결국에는 소통하고 정보를 공개하고 공동 대응을 했다 그러면 비극적인 일이 없었을 거다.
맞아요.
이게 우리가 현대사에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렇죠.
과거에 그런 문제들을 덮고, 그리고 내 얘기가 아니야. 그냥 지나치면 상관이 없겠지라고 했지만 그것이 우리 가족, 우리 뭐 집안, 심지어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공동체에 다 영향을 미친다.
음.
특히 뭐 우리 국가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 대중 드라마지만 충분히 사회 역사적 맥락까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글로벌 인기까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모로 그러니까 지금 이 새로운 무기, 새로운 현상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하지 못했던 것을 내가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해결해 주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개인의 문제로 폄하시키지 않아요. 나와 동시대를 살고 있는 또 다른 나들이 같이 노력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그 고리가 끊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 메시지를 강력하게 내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목은 역설적으로 frog예요. Frog는 너무나 약한 존재로 그러잖아요. 여기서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단어 중에 하나가 개구리인데 이 개구리는 진짜 날아와서 누가 돌을 던지면 죽어요. 그러니까 그 약자, 대항할 수 없는 존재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frog는 울잖아요. 울어서 알릴 수가 있잖아요.
음.
알리게 되면 그 사람이 그런 짓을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는 일어나서 외쳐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정확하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이 frog가 참 이 작가가 고민을 많이 했고 또 모한일 감독이 잘 그 메타포를 만들었다고 생각되는 게 이 frog가 또 유영철이 어린 시절에 이 개구리를 학살하는 것으로 그 자신의 그 살인의 충동, 폭력성을 갖다 드러냈다고 그러잖아요.
네. 폭력성을.
그 대상이었던 frog예요. 그러니까 전체가 이 처음에 나온 지영철이라고 하는 인물은 사실 유영철을 모델로 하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유정아라고 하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유정아라는 그 친구는 고유정 씨를 다분히 떠올리게 하죠. 그러니까 실제 현실에 있었던 그런 살인마로부터 모티브를 가져와서 그래서 그 유사성을 갖다 엮어주고 그 중심에 이제 frog라고 하는 상징물을 배치해가지고 굉장히 좀 공감각적으로 이 내용들을 갖다가 좀 접할 수 있게 배려를 했다는 점이 탁월했어요.
네. 이제 거기서 이제 프로그 말씀을 하시니까 생각나는데 이제 이 살인마가 이제 대부분 보면은 뭐 유영철도 말씀하셨고 뭐 고유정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사람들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는데 이 프로그라는 것을 생각을 하니까 여기에서는 사실은 이 살인마가 탄생했던 것이 아버지였잖아요.
그렇죠.
아버지가 돈과 권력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문제가 있었을 때마다 그거를 감추고 은폐하고 봐주니까 나중에 괴물이 된 거거든요.
계속 감춰졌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괴물일 경우에 이 드라마에서는 나름대로 이제 결론이 일종의 어떤 그 벌을 받은 건데 현실에서는 안 그렇다는 걸 거꾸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권력과 돈을 가지고 있는 속에서 괴물이 태어나는데 그에 따른 그 희생을 당한 피해를 당한 개구리는 계속 있는 거고 현실에서는 그걸 계속 은둔하고 감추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대중 콘텐츠라는 거는 현실과 다른 뭔가 이제 대리 만족을 줘야 되고 대안을 제시해야 되니까 이 드라마에선 그래도 벌을 내리잖아요.
응징을 하는. 응.
응징을 내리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약간 현실을 좀 벗어나고 싶어하는 주제의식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미 자막으로도 나갔지만 우리 이 평론에는 스포일러가 잔뜩 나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스포일러를 싫어하시는 분은 이제 여기서 그치셔도 좋습니다. 더 나옵니다. 지금 그 아주 흥미로운 장면은 과거의 살인마와 현재 살인마가 있잖아요. 분명히 나무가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쓰러졌으면 쿵 소리가 나잖아요.
네.
쿵 소리가 났다는 걸 자꾸 이렇게 알려서 나무가 쓰러지지 않게 만들어야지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지형철 처음 살인마는 사회에 대한 강력한 불만을 가지고 사회로부터의 소외가 만들어낸 살인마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런데 그런 살인마가 나타나는 것 자체가 경고잖아요. 쿵 소리예요.
그렇죠. 시그널.
그렇죠. 그 시그널을 빨리 인지하고 그런 사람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준비를 했어야죠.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한 살인마가 또 나타나는 거예요.
안 했죠. <laughs> 괴물이 나왔죠.
그런 것들을 그대로 여기서 읽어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유정아라고 하는 살인마라고 하는 존재는 오히려 이 더 불공평해진 사회 때문에 어쩌면 애초에는 살인마가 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살인마가 되면서 더 교활해지고 더 어떻게 보면 어른들의 잘못을 이제 더 자신의 반항으로 막 일깨우려고 하는 그런 묘한 캐릭터까지 갖고 있어서 입체적으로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그런 캐릭터를 만들어줬거든요.
음,
고민시 씨가 아주 탁월한 연기를 갖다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네.
어쨌든 한국은 과거사가 해결이 안 된 대표적인 <laughs> 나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이 과거의 미해결 과제가 더 현실 그 자체를 지배하게 되는 그런 설정은 설득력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면 이제 파친코가 지금 이제 시즌 2가 이제 공개가 됐는데 대표적인 게 친일파 문제죠.
준비 중이죠. 예. 예.
그러니까 친일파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제 한국적인 특징이 뭐냐면은 가족인데 가족 구성원을 비호하는 권력 아버지 부모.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더 많은 문제를 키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친일파 문제도 계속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그 뒷세대들은 계속 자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합리화하는 식으로 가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독립운동사도 <laughs> 왜곡을 시키고 그래서 역사 자체를 이제 부정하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사가 이게 정확하게 정리정돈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진실을 왜곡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오히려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이 거꾸로 생기고 있다.
예.
이런 점들이 한국에서는 참 가슴이 아파서 결국 이런 문제들 은유의 형태로 다양하게 이제 나오고 있는 점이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언제까지나 그 K드라마의 무기가 과거사 그 자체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은유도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우리가 지금 깨달아서 김윤석 씨처럼 나의 잘못을 깨닫고 통렬히 반성하면서 함께 연대해서 이 고리를 끊어내는 결단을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드라마들은 뭐 계속 <laughs> 그렇게 과거나 캐고 있는 그런 드라마로 전락하게 되진 않을까.
네. 말씀하신 것 중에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개구리는 떠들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개구리를 한 마리만 <laughs> 생각하지 말고 개구리 떼가 여름에 엄청나게 울잖아요. 그러면 그 존재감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구리도 뭉쳐서 계속 떠들어야 된다.
그렇죠.
그 떠드는 매체가 바로 뭐 드라마일 수도 있고 영화일 수도 있고 또 유튜브일 수도 있겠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하나 아쉬운 거는 그 개구리 얘기를, 개구리 은유를 그래도 최고 권력자였던 따님이 그걸 해가지고 자기가 <laughs> 피해자라고 얘기를 하시는 그런 바람에, 그러니까 우리가 방송을 계속 해야 되는 게 좀 알려드려야 돼.
그러니까요.
그런 비유를 쓰면 안 된다는 거 알려드려야 되는데 자기가 마치 죄를 지은 것처럼 자백을 해버렸잖아. 예.
김성수 TV가 계속 안 해서 그렇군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폭군이라는 드라마도 그렇고요. 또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이란 작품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과거를 현대에 와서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그런 드라마들이 골고루 사랑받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관찰해 보시면 재미난 그런 해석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